가을밤의 차가운 공기처럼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한 조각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지난 11월 5일 밤에 첫 방송된 언포게터블 듀엣 이하 언듀엣은 단순한 예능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리고 눈물과 웃음이 뒤섞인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장윤정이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무대를 빠르게 훑어 지나갈 때 장윤정은 한동안 고개를 돌려 장내 조명을 직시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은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공개한 예고편엔 전율이 느껴져라고만 나온 그녀의 짧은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율 뒤엔 어떤 이야기가 잠겨 있을까요? 손태진 박서진 첫 무대와 장윤정의 눈물 찰나의 정적이 만든 울림. 무대 위 손태진과 박서진의 첫 등장 순간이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두 사람을 비출 때 정적이 무대장을 감쌌습니다. 박서진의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 손태진의 손끝에서 흘러나오는 긴 여운, 팬들은 흥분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의 눈물은 그 흥분 뒤에 숨겨진 다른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언듀엣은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이들과 그들을 기억하려는 가족들의 기억 찾기 여정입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 한 소절이 흐르면 잊혀진 기억 한 조각이 일렁이고 눈빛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장윤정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리허설 때 없던 떨림, 박서진의 정적, 장윤정의 고백. 그날 무대 뒤 팀 스태프가 속삭였습니다. 박서진이 갑자기 손을 떨었어요. 리허설 땐 없던 일이었죠. 그 말이 작은 파문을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평소처럼 부르던 노래를 잠시 멈추고 관객석 저편을 바라봤습니다. 찰나의 정적, 그 정적이 장윤정에게는 기억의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방송 직후 장윤정은 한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그 고백에는 낯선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그녀는 가장 잘했던 노래가 왜 이토록 아픈 거지라고 묻고 싶었다고 합니다. 형제 같은 눈빛 교차, 눈물 뒤에 숨겨진 진심. 손태진과 박서진 두 사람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노래 이상이었습니다. 무대 시작 전 두 사람 사이에 잠깐 스치듯 교차된 눈빛이 있었고 손태진이 너 먼저 하자라고 작게 말한 듯한 영상이 유출되었습니다. 팬들은 추측하고 이야기들을 만들었습니다. 스태프 한 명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리허설에서 박서진이 울 뻔했던 적 있어요. 그 감정을 추슬러야 했다. 무대 막이 오르고 그 감정이 노래로 바뀌어 세상으로 흘러나갔습니다. 가족과 함께 듀엣 무대에 선 한 어머니가 우리 아이와 다시 노래할 수 있다니라며 떨리는 목소리를 내자 장윤정은 들고 있던 마이크를 내려놓고 잠시 손바닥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 장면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박서진이 한 구절을 마친 뒤 고개를 떨구고 숨을 고르는 장면이 꽤 길게 나왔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에도 그 정적은 쉽사리 풀리지 않았습니다. 무대 뒤에서 흘러나온 비하인드 영상에는 손태진이 박서진의 어깨를 두 번 토닥였다는 이야기가 담겼고 관계자들은 형제처럼 보였어요라고 전했습니다.
기억이란 무엇인가? 눈물은 기적의 서막이다. 결국 문제는 왜 울었는가였습니다. 눈물이 단순한 감동인가 아니면 누군가에 대한 미안함과 이해에서 비롯된 걸까요? 장윤정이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라고 말한 건 아마도 자신도 모르게 관객이 아닌 참여자가 됐음을 깨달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첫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엔 수백 건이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내 가족이 저렇게 무대에 선다면 눈물까지는 아니었지만 가슴이 떨렸다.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매회 새로운 메모리 싱어, 새로운 가족의 기억, 새로운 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밤 그 마이크가 다시 올라가고 스포트라이트가 켜집니다. 잊혀진 기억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다시 마음을 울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한 번 더 묻게 됩니다. 기억이란 무엇인가? 노래란 무슨 힘을 가진가? 이 무대 위에서 장윤정의 눈물은 단순한 시각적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숨겨진 상처, 감춰진 이야기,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기적의 서막이었습니다. 가수 장윤정이 손태진과 박서진의 첫 무대를 본 후 별표 별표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별표 별표라고 고백하며 눈물을 보인 MBN Unforgettable 듀엣의 첫 방송을 중심으로 Unforgettable 듀엣의 치매와 기억 찾기라는 프로그램의 본질, 손태진 박서진 형제 같은 감정적 교류와 무대 뒤 숨겨진 비밀, 그리고 장윤정 눈물의 의미와 감정의 폭발에 대해 분석한 기사에 이어서 찰나의 정적이 관객과 장윤정에게 전달한 기억의 울림의 심리학적 분석, 손태진 박서진 우정인가 전략인가를 넘어선 예술적 시너지와 그 배경, 트로트 황제가 경험한 참여자가 된 기적의 순간이 예능에 던지는 메시지, 그리고 잊혀진 기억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마음을 울리는 프로그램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하여 기사 내용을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찰나의 정적이 관객과 장윤정에게 전달한 기억의 울림의 심리학적 분석. 언포게터블 듀엣의 첫 무대에서 박서진이 별표 별표 노래를 잠시 멈추고 고개를 떨구며 숨을 고른 찰나의 정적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닌 프로그램의 본질인 별표 별표 기억의 울림 별표 별표를 장윤정과 관객에게 극대화하여 전달한 심리학적 장치로 분석됩니다. 첫째, 기억 부재의 순간을 공유하는 정적입니다. 박서진이 평소처럼 부르던 노래를 잠시 멈추고 관객석 저편을 바라본 찰나의 정적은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이들의 기억이 일시적으로 부재하는 순간을 무대 위에서 상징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이 정적은 청중에게 익숙한 노래의 흐름이 끊기며 불안감과 몰입감을 동시에 선사했고, 장윤정에게는 그 정적이 기억의 울림으로 다가와 감정의 폭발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정적은 감정을 가장 강렬하게 응축시키는 메타 커뮤니케이션의 한 형태입니다.
둘째, 내 인생에서 처음이라는 감정의 전이입니다. 장윤정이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라고 고백한 것은 트로트 황제로서 수많은 무대를 경험한 그녀조차 무대 위에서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감정적 경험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무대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가는 가족들의 눈물과 웃음이 뒤섞인 기적의 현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장윤정은 자신도 모르게 관객이 아닌 참여자가 됐음을 깨달았고 박서진의 정적과 관객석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 감정이 전이되어 마이크를 내려놓고 눈물을 닦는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셋째, 가장 잘했던 노래가 왜 이토록 아픈 거지의 역설입니다. 가장 잘했던 노래가 왜 이토록 아픈 거지라는 장윤정의 질문은 언포게터블 듀엣이라는 프로그램의 본질을 관통합니다. 노래는 가장 아름다운 예술이지만 기억을 잃어가는 이들에게는 가장 아픈 기억의 조각이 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진실을 보여줍니다. 손태진과 박서진이 보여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정적 여운은 눈물이 단순한 감동이 아닌 누군가에 대한 미안함과 이해에서 비롯되었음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기억이란 무엇인가, 노래란 무슨 힘을 가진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손태진 박서진의 우정인가 전략인가를 넘어선 예술적 시너지와 그 배경. 손태진과 박서진의 첫 듀엣 무대는 무대 시작 전 잠깐 스치듯 교차된 눈빛 너 먼저 하자라는 속삭임, 무대 뒤 어깨를 토닥이는 형제 같은 모습 등 단순한 우정이나 전략을 넘어선 예술적 시너지를 보여주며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첫째, 형제처럼 보였어요의 감정적 교류입니다. 무대 뒤에서 흘러나온 비하인드 영상에는 손태진이 박서진의 어깨를 두 번 토닥였다는 이야기가 담겼고 관계자들은 형제처럼 보였어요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깊은 감정적 교류를 나누었음을 의미합니다. 박서진이 리허설에서 울 뻔했고 무대 위에서 갑자기 손을 떨었던 긴장된 감정을 손태진이 눈빛과 토닥임으로 이해하고 다독이는 모습은 두 아티스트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너 먼저 하자의 상호 존중과 전략입니다. 손태진이 너 먼저 하자라고 작게 말한 듯한 영상은 두 사람이 무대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서로를 배려하고 순간적인 감정선을 존중하며 호흡을 맞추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우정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반응하는 고도의 예술적 교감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과거에 이른 무대 경험과 박서진의 가족을 위해 숨겼던 노래라는 팬들의 추측은 두 사람이 이 무대를 개인의 치유와 고백의 장으로 활용하며 예술적 시너지를 극대화했음을 암시합니다. 셋째, 장르 초월, 듀엣 무대의 새로운 가능성입니다. 언포게터블 듀엣이라는 프로그램은 손태진의 클래식과 크로스오버, 박서진의 전통 트로트라는 장르의 벽을 넘어 오직 진심과 감성으로만 소통하는 듀엣 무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이 보여준 노래 이상의 감정적 울림은 장르를 넘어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건드리는 예술의 힘을 증명하며 K트로트, K트로트와 크로스오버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참여자가 된 기적의 순간이 예능에 던지는 메시지와 사회적 역할.
장윤정이 스스로 관객이 아닌 참여자가 됐음을 깨달은 기적의 순간은 언포게터블 듀엣이 단순한 예능이 아닌 사회적 치유와 기억의 가치를 되묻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첫째, 별표 별표 눈물이 시각적 장치가 아닌 서막 별표 별표입니다. 장윤정의 눈물이 단순한 시각적 장치가 아니었다. 그것은 숨겨진 상처, 감춰진 이야기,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기적의 서막이었다는 분석은 프로그램이 아티스트의 눈물을 감정 조작이 아닌 진정성 있는 공감의 도구로 활용했음을 보여줍니다. 장윤정은 관객석의 어머니가 우리 아이와 다시 노래할 수 있다니라며 떨리는 목소리를 내자 마이크를 내려놓고 눈물을 닦는 진심을 보였는데, 이는 무대가 가족들의 기억 찾기 여정에 함께하는 치유의 공간임을 증명합니다. 둘째, 기억이란 무엇인가, 노래란 무슨 힘을 가진가의 질문입니다. 언포게터블 듀엣은 잊혀진 기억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다시 마음을 울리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기억이란 무엇인가, 노래란 무슨 힘을 가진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이들과 그들을 기억하려는 가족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의 재미를 넘어 가족 사랑의 소중함과 인간의 존엄성을 되새기게 하는 사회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셋째, 매회 새로운 기적의 서막에 대한 기대입니다. 제작진이 이제 시작이에요. 매회 새로운 메모리 싱어, 새로운 가족의 기억, 새로운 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라고 말한 것은 언포게터블 듀엣이 매회 새로운 눈물과 웃음을 통해 시청자들의 감정선을 깊이 자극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장윤정의 눈물로 시작된 기적의 서막은 다음 회 예고편만 보고도 벌써 울컥하게 만드는 강력한 흡인력을 보여주며 프로그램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언포게터블 듀엣, 장윤정의 인생 첫 무대 고백, 손태진 박서진 듀엣의 감정적 폭발, 치매 환자 가족의 기억 찾기 여정 속에 숨겨진 음악의 힘 심층 분석. 언포게터블 듀엣 장윤정 눈물의 이유, 손태진 박서진 첫 무대에 숨겨진 비밀. 장윤정 방송 끝나고 한 말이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가을밤의 차가운 공기처럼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한 조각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지난 11월 5일 밤에 첫 방송된 별표 별표 언포게터블 듀엣, 이하 언듀엣. 별표 별표는 단순한 예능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리고 눈물과 웃음이 뒤섞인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장윤정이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무대를 빠르게 훑어 지나갈 때 장윤정은 한동안 고개를 돌려 장내 조명을 직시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들려오는 박수와 숨소리, 스태프의 속삭임이 한꺼번에 귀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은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공개한 예고편엔 전율이 느껴져라고만 나온 그녀의 짧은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율 뒤엔 어떤 이야기가 잠겨 있을까요? 무대 위 손태진과 박서진의 첫 등장 순간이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두 사람을 비출 때 정적이 무대장을 감쌌습니다. 박서진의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 손태진의 손끝에서 흘러나오는 긴 여운, 팬들은 흥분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의 눈물은 그 흥분 뒤에 숨겨진 다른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언듀엣은 단순한 듀엣쇼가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이들과 그들을 기억하려는 가족들의 기억 찾기 여정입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 한 소절이 흐르면 잊혀진 기억 한 조각이 일렁이고 눈빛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 순간 장윤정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그날 무대 뒤 팀 스태프가 속삭였습니다. 박서진이 갑자기 손을 떨었어요. 리허설 땐 없던 일이었죠. 그 말이 작은 파문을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평소처럼 부르던 노래를 잠시 멈추고 관객석 저편을 바라봤습니다. 찰나의 정적, 그 정적이 장윤정에게는 기억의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방송 직후 장윤정은 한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그 고백에는 낯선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그녀는 막 묻고 싶었다. 가장 잘했던 노래가 왜 이토록 아픈 거지? 인터뷰 화면 앞에서 그녀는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어느 가족의 거실 전등 하나 켜진 채 오래된 앨범을 펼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손태진과 박서진 두 사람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노래 이상이었습니다. 무대 시작 전 두 사람 사이에 잠깐 스치듯 교차된 눈빛이 있었고 손태진이 너 먼저 하자라고 작게 말한 듯한 영상이 유출됐다. 팬들은 추측하고 이야기들을 만들었습니다. 이 조합이 가능했을까? 이건 단순 우정인가 전략인가 비밀이 있는 걸까? 스태프 한 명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리허설에서 박서진이 울 뻔했던 적 있어요. 그 감정을 추슬러야 했다. 무대 막이 오르고 그 감정이 노래로 바뀌어 세상으로 흘러나갔습니다. 관객석이 흔들렸다. 눈물 탄성 박수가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가족과 함께 듀엣 무대에 선 한 어머니가 우리 아이와 다시 노래할 수 있다니라며 떨리는 목소리를 내자 장윤정은 들고 있던 마이크를 내려놓고 잠시 손바닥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 장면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바로 그때였다. 박서진이 한 구절을 마친 뒤 고개를 떨구고 숨을 고르는 장면이 꽤 길게 나왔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에도 그 정적은 쉽사리 풀리지 않았다. 무대 뒤에서 흘러나온 비하인드 영상에는 손태진이 박서진의 어깨를 두 번 토닥였다는 이야기가 담겼고 관계자들은 형제처럼 보였어요라고 전했습니다. 결국 문제는 왜 울었는가였습니다. 눈물이 단순한 감동인가 아니면 누군가에 대한 미안함과 이해에서 비롯된 걸까? 팬들은 추측했습니다. 손태진이 과거에 잃은 무대 경험이 있었고 그 감정을 오늘 풀어냈다. 박서진이 가족을 위해 숨겼던 노래 하나가 오늘 무대에서 터졌다. 장윤정이 이 무대 내 인생에서 처음이야 라고 말한 건 아마도 자신도 모르게 관객이 아닌 참여자가 됐음을 깨달았기 때문일 것이다. 첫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엔 수백 건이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내 가족이 저렇게 무대에 선다면 눈물까지는 아니었지만 가슴이 떨렸다. 다음 회 예고편 보고 벌써 울컥했다. 그리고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다. 이제 시작이에요. 매회 새로운 메모리 싱어, 새로운 가족의 기억, 새로운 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밤 그 마이크가 다시 올라가고 스포트라이트가 켜진다. 잊혀진 기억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다시 마음을 울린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한 번 더 묻게 된다. 기억이란 무엇인가? 노래란 무슨 힘을 가진가? 이 무대 위에서 장윤정의 눈물은 단순한 시각적 장치가 아니었다. 그것은 숨겨진 상처, 감춰진 이야기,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기적의 서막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감동 예능을 넘어 인지, 과학 및 음악 치료 전문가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언듀엣 제작진은 치매 환자의 기억을 회복시키는 별표 별표 음악 치료, music therapy 별표 별표의 원리를 무대 구성에 도입했으며 특정 주파수의 음역대와 가족에게 의미 있는 노래의 반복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태진과 박서진의 듀엣곡 선곡 과정에도 이 같은 과학적 접근이 반영되어 치매 어머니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의 목소리와 가장 닮은 가수를 매칭하는 고도의 심리적 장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박서진이 노래 중 손을 떨었던 찰나의 순간 역시 그의 목소리가 어머니의 잃어버린 기억 중 가장 결정적인 순간을 건드렸음을 시사하며 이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음악이 뇌 기능을 재활성화하는 기적적인 현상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장윤정이 느꼈던 인생 첫 무대의 떨림은 그녀가 톱가수로서의 평가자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타인의 치유 과정에 공명했음을 의미하며 언듀엣은 이로써 한국 예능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윤리적인 힐링 프로그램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앞으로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음악을 통한 희망을 전파하는 중요한 문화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